자, 이번엔 거속시 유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지금 이제 기본 유형입니다. 등산 문제부터 가겠습니다. 자, 진영이네 가족이 주말에 등산을 가는데 팔 킬로미터의 등산로. 문제를 여러분 잠깐만 좀 이거 외워주세요. 자, 팔 킬로미터 등산로. 올라갈 때 이 킬로미터로 걷고 내려올 때 삼 킬로미터로 걸어서 모두 세 시간. 자, 이렇게 걸렸을 때 내려온 거리를 구하래. 자, 이런 문제. 됐습니까? 자, 왜 외우라고 하냐면, 자, 이쪽으로 올 겁니다. 자, 거속시 기본 문제에 대해서 한번 보게 되겠습니다. 자, 거속시 기본 문제는요, 이제 등산 유형이 될 거예요. 등산 유형. 자, 등산하는 거는 아까 얘기했죠. 등산로를 그려버리세요. 이렇게. 자, 그래서 좀 전에 다시 한번 이쪽으로 와보면, 자, 어, 주말에 등산을 갔는데 총 팔 킬로미터 등산로라 그랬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미지수를 설정하는 거야. 올라간 거리를 x라고 두세요. 그럼 내려온 거리를 y라고 두시는 거야. 자, 총 팔 킬로미터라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속력을 여 아래다 표시해. 속력을 올라갈 때는 아까 시속 이라 그랬지? 시속 이. 듣기만 해요. 시속 이. 그 다음 시속 내려올 땐 삼이라고 그랬고요. 총 몇 시간 걸렸어? 총 세 시간 걸렸다 그랬죠? 자, 그럼 여기서 식이 하나 나오는 거야. 거리에 관한 식이 하나 나오고요. 시간에 관한 식이 하나 나올 거야. 그 다음에 여러분 거속시 공식은 알아두셔야 되잖아. 공식 한번 다시 한번 이해해보자. 자, 요렇게 그리고 그랬지? 여기 거리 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뭐야? 시간, 그 다음에 속력입니다. 어, 그쵸? 그래서 공식 암기 한번 해볼게요. 시간은 어떻게 구합니까? 시간은. 시간을 지우고 생각하면 되죠? 시간은 얼마야? 속력분의 거리가 됩니다. 속력분의 거리. 됐습니까? 너무 빨개 했나? 이제 너무 빨개? 그치? 예, 자, 다시. 자, 요렇게 해서 외우는데, 뭐, 아직도 못 외운 사람들이 있으리라 생각은 안 하지만, 여기 속력 쓰고 여기 시간 쓸게. 자, 속력은 어떻게 구함? 속력은, 속력 지우면 되죠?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이렇게 구하면 되죠. 공식 빨리 외우십니다. 이거. 이거 모르면 큰일 나요. 시간은 그럼, 시간 지우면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죠. 얘도 분수입니다. 속력분의 거리. 그 다음에 위에 거만, 거리는, 자, 거리는 어떻게 돼? 곱하면 되겠죠? 어, 거리는, 자, 여기 거리가 되겠고요. 여기 속력이었고 시간이야. 이거 바뀌어도 됩니다. 얘만 두 개 곱하면 돼. 따라서 거리는 우리가 속력 곱하기 시간이다. 자, 판서가 좀 날라다닙니다. <clears throat> 이해해 주시고요. 판서가 중요한 게 아니야, 여러분. 자, <clears throat> 따라서 이제 식을 잡는 거야. 그럼 거리에 관한 식 하나 잡아볼게. 거리에 관한 식은 어떻게 돼? X가 올라간 거리야. 그러니까 미지수 설정도 하셔야지. 올라간 거리를 x라고 놓고 어, 내려온 거리를 어, y라고 두시면 x 더하기 y가 얼마다? 그것이 팔 킬로미터다. 이렇게 되는 거야. 두 번째는요. 시간에 관한 식이 나와야 되죠. 시간에 관한 식인데 시간은 요렇게 하면 시간입니다. 요렇게. 이분의 x가 시간이죠. 왜? 속력분의 거리가 되니까. 그래서, 그래서 이분의 x 더하기 얼마? 삼분의 y는 총 몇 시간? 세 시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 연립방정식 여러분 풀 수 있겠죠? 다시 이 문제는 뭐야? 어, 등산로가 총 팔 킬로미터래. 등산로가 총 팔 킬로미터인데 올라가다 내려올 거래. 따라서 올라간 거리 x로 잡고 내려온 거리 y로 잡았어. 그래서 거리에 관한 식이 x 더하기 y가 팔 잡았고요. 시간에 관한 식은 총 세 시간 걸렸대. 그럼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잖아. 그럼 이분의 x, 삼분의 y는 삼이고 이 양변에 얼마 곱해서 풉니까? 육을 곱해서 푸는 거죠? 맞습니까? 이항 풀어볼게요. 양변에 육을 곱하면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는 열여덟이다. 이렇게 되죠. 그게 다시 이 번식이 되는 거죠. 어, 요게 이 번식이 되는 거고, 요거와 요거 푸시면 <clears throat> 뭐 어떻게 할까? 요 식을 삼을 곱할까? 그럼 삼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팔, 삼, 이십사가 되고요. 빼시면 뭐 여러분은 이렇게 마이너스 y는 얼마? 마이너스 육이라고 하겠죠. 그래서 y는 육 킬로미터가 되는 겁니다. 내려간 거리가 육 킬로미터면 되니까 올라간 거리는 몇 킬로가 돼? 어, 이 킬로미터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지. 됐습니까? 음. 근데 지금 시험 문제는 내려온 거리 구하라 그랬지? 내려온 거리 구하라 그랬으니까 육 킬로미터다라고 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어, 뭐 책은 그냥 어, 어, 특별한 거 없습니다. 어, 그냥 이런 문제 유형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하느냐를 좀 보았고요. 자, 이거와 비슷한 유형이 있습니다. 비슷한 유형. 자, 이거와 비슷한 유형은 뭐냐면 에, 어떤 거리를 두고 갑니다. 총 떨어진 거리가 있어요. 이렇게 떨어진 거리가 있는데 집에서 삼 킬로미터. 자, 집에서 학교까지 삼 킬로미터래요. 자, 문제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집에서 학교까지 삼 킬로미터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시속 이 킬로미터로 가다가 걷다가 도중에 늦을 것 같아서 이런 말이 있을 겁니다. 사 킬로미터로 뛰어서 한 시간 만에 도착했다. 보통 이렇게 많이 나오죠. 다시 삼 킬로미터 떨어진 학교 가는데 처음에는 시속 이로 걷다가 사 킬로미터로 걸어서 한 시간 만에 도착했대요. 어, 이때 시속 사 킬로미터 걸은 거리를 구하라. 주로 이거는 어떻게 나오냐? 예, 그렇죠. 이런 거는 이렇게 지점을 가운데서 끊어줘. 이렇게 끊어줘요. 거의 문제가 뭐냐면 처음에는 느긋하게 걸어갑니다. 음, 주로 느긋하게 걸어가. 그래서 그 걸어간 거리를 x라고 놔. 됐어. 걸어간 거리를 x라고 놓으면 여기가 x죠. 그 다음에 이제 시계를 보니까 늦은 것 같아. 그래서 뛰어갑니다. 이 문제에서는 뭐 둘 다 걸어갔다고 하는데 걷는 것도 여러분 사실은 천천히 걸을 수도 있고 빨리 걸을 수도 있죠. 맞습니까? 어. 그러니까 그 천천히 걸은 걸 걸었다고 보시고 어, 좀 빨리 걸은 걸 뛰었다고 보시면 돼. 그 얘를 y라고 놓으면 돼. 여기 y라고 놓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속력이 처음에는 시속 이로 어, 뭐 걸었다고 그랬고요. 나중에 사로 걸었다. 그러니까 조금 빨리 걸은 건 뛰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어, 이게 이제 등산 문제랑 거의 비슷한 유형이야. 그러면 똑같아. 아까 거리에 관한 식 잡어. 자, 거리에 관한 식 잡습니다. 거리에 관한 식. 보이십니까? 그렇지. x 더하기 y는 얼마다? 삼이다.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고요. 시간에 관한 식 잡습니다.
자, 그래서 거속시 기본 유형은 이런 것들이 거속시 기본 유형이야. 예, 그럼 시간에 관한 식 얼마? 이분의 x 더하기 얼마? 사분의 y는 얼마다? 얼마 걸렸다 그랬냐 아까? 얼마 걸렸어? 한 시간 만에 도착했다고 그러네. 어, 자, 여기 써볼게요. 총 거리는 문제 없어도 돼요. 문제지 문제. 총 거리는 삼 킬로미터고요. 총 소요 시간은 한 시간. 음, 보통 집에서 학교 갈 때만 먼 친구들은 이제 한 시간 걸릴 수도 있겠지. 그쵸? 걸어간다고 생각하고 올 수도 있고, 버스 타고 간다고 할 수도 있고, 어, 그쵸? 예, 자, 요렇게 이제 식이 나왔다면 이제 끝난 거야. 여러분이 이 두 개의 식을 못 푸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보십니다. 근데 활용이 왜 어렵냐? 이 식을 못 잡아서 모르는 거죠. 어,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푸시면 되고요. 요 문제는 선생님이 따로 풀어드리지 않겠습니다. 음, 그럼 바로 풀어서 답을 낼까요, 그럼? x 더하기 y는 삼이고요. 이거 사 곱하니까 이엑스 플러스 사 곱하니까 y, 여기는 사가 되고요. 바로 뺄게요. 바로 빼면 x입니다. 아래에서 위 빼는 것도 할 줄 알아야 돼. 어, 일 킬로미터가 되겠죠. Y는 얼마? 이 킬로미터가 되겠네요. 음. 자, 따라서 이 친구는 여기 일 킬로미터, 여기 일 킬로미터, 시속 이로 일 킬로미터고요. 여기 이 킬로미터 이렇게 했단 얘기죠. 맞습니까? 음. 자, 그래서 오늘 거속시 기본 유형 어, 두 가지를 좀 알아봤습니다. 어, 식을 두 개를 항상 세우시고, 첫 번째는 거리에 관한 식을 세우시고, 두 번째는 시간에 관한 식을 세우셔서 어, 잘 풀어보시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거속시 응용편, 마주보고 걷는 경우와 트랙을 돈 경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